그냥 보면.
복수의 땅 하자. 이번에 진짜 복수해보자. 복수의 땅 로족을 만들어보자. 나 진짜 나 내려갈게.
아, 끝탑이냐?
나 내려갈게. <laughs> 와, 여기 두 명 내려 안 돼. 두 명? 야, 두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?
아, 총 먹고 바로 올라간다.
이거
저기 둘, 끝나거든?
우리가 끝남을 당하면 어떡해?
아, 총 먹었다. 조지러 가실?
나 총, 권총 먹었다.
조지러 가실?
갈 거야? 뭐 권총으로 자신 있으면 가고.
아, 떡배야.
가, 가, 가. 나 2층에서 떨어질게.
이가 이긴데 왜 이거 못 관리 너? 떡배야, 왜, 샷건 또 있어.
그냥 가, 그냥 늦었어. 빨리 가.
샷건 죽여줄게, 그러면. 샷건 줄게. 샷건 줄게, 줄게. 잠깐만, 안 줘? 샷건 줘?
어.
빨리 떨어져, 빨리 떨어져. 떨어져.
빨리, 빨리. 야, 많이 참, 정말 많이 준다.
충분히 거기 안에서 끝나, 게임 끝나.
서 있다.
확인, 확인, 확인.
쟤 뭐야, 쟤 뭐야.
Hello.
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
기절.
하나 더 있다.
새끼들.
<laughs> 뭐야? <laughs> 벌러덩인데, 벌러덩? 아, 이 홀로그램?
홀로그램. 나 홀로그램.
아, 맞다. 홀로그램 니까.
나 홀로그램?
홀로그램 뿌렸어, 뿌렸어, 홀로그램 뿌렸어.
Thank you, thank you.
졸업 아니야?
아, 잘하다. 아, 씨발. 뭔가 여기서 살리자, 살리자.
후. 일단 원도 좋아.
나이스.
제발 좀 살아보자, 이번에는.
참 잘 나오더라, 아까 여기. 못 살긴 했는데 좀 잘 나왔습니다, 거기.
일단은 빨리 빠르게 파밍을 하고. 아, AK 안 먹어. 아이씨.
오케이, 나왔다.
뭐, 엄마가 나왔어.
아, 나 미안해, 잠깐만.
너야?
근데 아까 너 안 써지네, 이해 안 가지고. 홀로그램 줄게, 딱 줄까, 홀로그램? 안 나오면 다 줄게. 들어갑니다. 김어띠.
홀로, 내팽개쳐진 홀로.
아까 나 첫 번째 선대에서 이가빠 있었는데.
어디서?
첫 번째 선대 있잖아.
먹어? 아, 또 털다 보면 나오겠지 뭐.
맨 처음에.
아, 엄프.
엠보.
나 지금 사람 없다는 가정하에 턴다.
아, 뭐야, 안 먹어져. 제발, 이번, 야, 벌써, 와, 사람 되게, 너무, 너무 빨리 죽어, 근데. 막, 권총으로 죽은 놈 뭐야.
해준 게 아닐 거 아니야? 사람 없어서 그런 거야? 사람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야, 여기 이갑 있다. 먹으라, 먹어라.
응, 카구팔. 카구팔.
헐. 좀?
써볼까? 써봐야.
나 안 쓰면 나 주고. 샷건 바꿔줄게.
응, 들었어요.
프로그램 필요하냐? 넘어간다 봐. 많이 쓰는.
홀로 필요해, 나.
나 줄게, 그럼.
어, 선글라스.
SR 소음기 있다, 병가. 카우컬러 SR 소음기 딱
준다고?
있어, 나. 줄게 있다.
웬일로 나한테 그렇게 다 주시나? 아, 이거 필요 없는 거네. 어우, M16 또 나왔죠? 나.
5탄 있으면 5탄 맞냐?
5탄 90발.
98?
90발, 90발.
5탄 38분.
와, 투떡배다, 투떡배.
아!
<laughs> 저 뭔 소리야.
차고에 차 있다.
여기도 다리 쪽에 레토나도 있어.
오케이.
템이 너무 멜랑꼴랑한데?
이가빠 또 있네? 안 먹지? 이게 나와도 돼, 이가빠 말고.
안 먹어. 아, 내가 구탄을 먹을 필요가 없지. 삼뚝? 삼뚝?
이냐, 그러면?
없지. 나 일뚝이었는데? 삼뚝?
개머리판 있으면 먹어줘. 개머리판 소염기, AR.
대가는?
아, 스카팅이 좋네. 스카 있으면 말해주고.
어우, 뭐야.
이가빠 이렇게 잘 나오지, 이가빠?
나 나오질 않는데? 뭐야, 이거. 아야. 어? 아니구나. 어? 아, 앵글이었어. 아, 삼뚝? 오, 이가빠 나왔다.
되구나.
다 털었어, 이제?
아이, 다, 아이, 멀었어.
들어갈래?
300 지금 20. 이거 집 두 개만, 여기 있는 거 두 개만 털고. 그다음 5탄이 너무 부족해. 귀여운.
밝은 말에.
8배율? 뭔 노래야?
어, 그거 있으면 말해줘. 개머리판.
없어? 형님, 레토나는 안 끌고 갈 거잖아.
저쪽이.
너 4배 쓸래? 8배 쓸래?
빨배! 안 마셔, 그냥. 너 쓰고 싶으면 써. 너 그거잖아. 축가병가? AR?
어, 줘. 줄라면 줘. 싸우러 가자고?
아하.
어, 스카짱? 아, 스카 쓰고 싶은데. 스크스? 안 쓸래.
상처들이 또 있고.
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? 이렇게 많이 죽어.
어딨어?
뭐가?
어디서 뭐해?
어, 내가 차를 반대 어딨지? 저기 있다. 차 가져올게.
뭐 온다.
나야, 나.
아,
오! 쫄아버렸다. 아이고. 아, 차 빼! 빨리 와.
AR 뭐 있냐? AR 수염 있냐?
AR, 나 없어.
일로 와봐.
개머리파 먹었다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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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.
어, 뭐야, 깜짝이야.
여기 있어.
<laughs> 8배율, 개머리판, 이것도 이렇게 먹고, 소음기 SR.
나 알았다고.
아, 개꿀. 좋았어. 완벽해, 이제.
SR 안 먹어?
먹었는데?
치크 패드. 아, 못 깨지구나. 어, 빨간 맛?
어디?
형, 떨어진 거, 떨어진 거.
기도드려, 기도드려, 빨리 기도드려. <laughs> 나 기도드려, 빨리.
안 떨어져? 떨어졌다. 아, 너무 멀다, 근데.
어디 또, 안 떨어졌는데?
떨어졌어. 존나 멀어서 안 보이는 거지. 봤어, 봤어, 빨간 맛. 이건 파밍? 이게 돌까 싹? 아, 산책 가라, 산책 갈까?
간, 가자, 가자.
AR 그거 없어? 산책 없어?
또 연기는 없음?
바로 이거 봐. 이건 파밍하자. 5탄 맞냐?
5탄?
나 120발 가자. 어, 야, 자기장 보고 가던가. 빨간 맛?
까막 이쪽 떨었어?
아, 너 봤다며.
아, 너무, 아니, 끝났잖아. 아까 너 아까 오래전이잖아. 오래전이잖아.
오,
아, 어디서 어디로 간 줄 아냐?
이렇게 지나갔다, 이렇게. 이렇게 지나갔다, 이렇게. 이렇게 지나갔잖아. 아, 비켜, 운전.
인가?
고라니, 고라니 하고 싶은데.
어, 레토나네? 레토나 탈까? 레토나 탈까?
어디? 타, 좋다, 좋다. 어, 쏜다.
나 샀어.
헷갈려, 이씨.
아, 저기 사람 있다.
어디?
아니야?
아니야, 내가 지나왔는데, 여기?
그래? 아,
와! 야, 뭐 괜찮은데, 자리 괜찮은데, 여기?
고라니 찾으러 갑시다. 빨간 맛이네. 빨간 맛이네, 그거.
그냥 알아서 잘 비켜나가지. 이게 총소리인가, 충동소리인가를 모르겠네. 어, 레드 존인데? 설마.
피해서 간다.
아, 너무하네. 어! 아무 일도 없었어. 야, 요새 레토나 뭐 기름 빨리 단다고 하지 않았냐?
어, 그러긴 한데.
먹어야 돼, 기름.
아, 뭐, 빨간 맛이다.
아, 나 가는 중.
이거?
알게.
잘 봤나?
또 악의 구렁텅이로 데려가지 말고 제대로 가.
못 봤지? 아까 나 분명히 내 눈앞에 이렇게 있었는데, 잘못 봤나?
가봐, 근처를 가봐. 빨간색이 꺼졌을 수도 있잖아.
아니, 없어, 없어, 없어. 잘못 봤어, 잘못 본 것 같아.
총소리인가, 뭔 소린가를 모르겠네.
껌이네. 털린 것 같아, 껌.
아, 기름통 좀 먹어놓을걸. 기름통 아까 두 개나 봤는데.
뭐지, 이거?
이게 나야? 가 아니야. 나 연비 운전한다, 이제.
아, 믿어, 드셔.
이 집에 사람 있을 것 같아.
아, 가사 있다. 아, 탈래?
나, 나, 다시 타게?
너 안 갈아 타?
난 갈아탈 건데.
없구만. 씨, 별로 없는데, 왜 그러려고. 아, 저기 있는 것 같다, 저기.
빨간 맛.
어, 어디?
몰라, 몰라. 저 집에, 저 뒤에 있는 집. 나 존나 튀었어.
뒤 확인, 뒤 확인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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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?
나 피 빠는 중. 아, 바퀴 터졌어. 아,
없어?
아니?
와, 차 터질랑 같다, 이거.
여기 있어, 여기서 하면 어디 있어?
집에 있어, 집에 있어.
집이야? 집 어디?
아, 집 담벼락, 담벼락 같아, 담벼락.
2층? 한 명 어딘 줄 알고 있어. 아, 근데 차 쪽 와, 그냥 가자. 가자.
안 싸울걸?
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, 저거. 쭈쭈, 차로 잡고 싶은데, 안에 있어가지고. 와, 아파, 아파. 아파, 성아, 아파, 아파. 너 뭐야, 형아, 너 원평도 없구만.
담벼락, 어딘지 봐. 난 뭐야, 나 차, 그 나무하고 차 뒤로 쐈어.
어디냐면?
담벼락, 첫 번째 왼쪽 집.
뭐야, 터졌네? 아, 안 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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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새끼, 안 떼게.
어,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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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어딨냐?
여기 담벼락, 담벼락, 기절이야, 기절.
됐어?
담벼락 뒤에 기절. 아, 엎드렸네.
이거야? 카고팔 소리 이거?
네가 소음기 나 줬잖아.
어, 깜짝 놀란 뭔 소리 했다.
야, 뒤에도 사람 있는 거 아니야? 하나 기절인데, 아, 아깝다.
니가 쪼개서 나 차 피워서.
어, 야, 터진다, 차 터진다.
너 쏜다. 봐봐.
제가,
박았어. 귀신인가 봐, 진짜. 확인, 확인, 어디 있나, 확인.
한 대. 오, 씨야, 나 앞에서 떨어졌는데.
아, 왜.
빨간 맛? 이게 빨간 맛 쏘는데?
뒤에 있는 거 아니야?
담벼락 뒤에, 담벼락 차 뒤로 나오긴 해. 다 담벼락 뒤에 있거든, 지금. 응, 어, 살렸어, 살렸어.
틀렸냐?
내가 기절시킨 거 살렸어.
차 있냐, 너? 없지. 가야 되지. 가고 싶은데.
근데 어디, 어떻게, 발, 내려봐. 좀 잡고 가자.
아, 죽을 것 같아, 또, 씨발, 이러다.
너 차, 야, 차 있다. 아, 진짜 집으로 들어간다.
아, 야, 확인.
가자, 가자, 가자.
잠깐 가자, 그냥. 다시 많이 들어갔다. 저도 터졌지.
아, 명훈 저기도 차 있다. 나 일로 뛸게, 그냥. 너 차, 어휴. 너 차 안 타고 왜?
차, 차 확인, 확인. 아, 저, 확인, 틀렸어.
아, 쟤네도 와있네, 어차피.
빨아, 왜 빨아, 왜 빨아.
저, 거기도 있네. 치코? 과염. 야, 나 배, 앞에 배 상륙 간다.
저기 국가생가 많은데.
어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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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와?
배 상륙했다, 배 상륙했다.
그럼 불에 낀다?
우리 봤다, 우리 봤다, 우리 봤다, 우리 봤다.
아, 뭐야.
아,
아, 거기야, 거기야, 거기 아니야, 거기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여기, 여기로, 차 있잖아.
아, 새거 아니었냐, 그거? 야, 오른쪽에도 있어, 오른쪽에도 있어, 오른쪽.
화면 기절. 오케이. 아, 차 있는 거 잡아. 차 있는 거 꺼냈어.
나 몰랐어, 이거. 어이씨, 몰랐어.
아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계곡에도 있었어. 여기 양각이다.
그냥 부르면 안 돼? 아니, 저기 다 잡았어. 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여기, 여기.
아, 다 뭔가 다 잡아, 다 클리어했어, 클리어했어.
다 죽, 다 죽었다고?
차 클리어했어. 차는 클리어했어. 다 잡았어.
하나 뒤로 내렸잖아.
아니, 다 잡았어.
오, 오른쪽에 버스 내렸는데?
아, 킬 떴어, 킬 떴어.
오른쪽 계곡, 해변가 내렸어. 야, 쏘잖아, 쏘잖아.
뜬다. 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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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어씨,
니가 써야 돼, 니가 써야 돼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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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피가 붙어. 어, 맞는 거 아니야, 거기 있는 거?
안 맞아, 이거. 어씨, 잘 쏜다. 얘 양각인데, 우리 있으면? 아, 빗나가.
아, 또 쏜다. 누가 쏘지? 아, 뜸 있는 거 아닌 것 같지?
쟤 맞아, 쟤 맞아.
갈래? 아, 가고 싶다. 빼고 싶은데.
어, 잘 쏜다. 뭐야.
잘 써가지고 아까 빼고 싶어, 욕심하세요.
빼자, 빼자. <laughs>
뺄 수가 없지 않냐?
와, 뚝배기, 뚝배기 날라갔어.
아, 뒤에 병, 뒤에 병, 뒤에. 어, 차 뒤에 차 보여?
어, 봤어.
아, 떼, 올것 같은데.
쏴, 쏴. <laughs>
차 탈 거야, 말 거야? 아, 여기 계속 있어야 돼? 계속 분리 언젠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?
가게. 연막 없자, 연막 있냐?
아, 왜, 막. 없어, 막 없어. 어, 있냐?
자, 일단 하나 뿌렸어. 자, 준비해라.
거야? 하나, 둘, 셋. 가자! 뭐 온다, 뭐 온다.
어, 이 앞에도 총소리 들려.
어, 빨리 타. 빨리 타, 빨리 타. 아빠, 존나 빨리.
앞에, 앞에, 앞에 차, 앞에 차.
아, 씨발. 차 있어.
앞에 사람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아, 아, 도망가, 그다.
멈춰, 멈추라고. 앞에 사람, 옆에 사람 있잖아. <laughs>
피가 없, 피가 없, 피가 없. 이 진짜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뭐야, 뭐, 여기 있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야, 야, 자기장 바뀌잖아. 들어가, 자기장 줄어들잖아.
아, 시작 있어, 시작? 저 집 간다, 저 집으로.
일로 가, 일로. 노란색, 노란색.
아까 봤는데,
너, 뭐 하나 사방에 있어.
아, 또 쏜다, 아직도. 아, 근데 이거?
아, 왜, 더 들어가야 돼. 야, 그냥 이런 언덕에 숨어있던가, 이런데. 야, 돌 뒤에 숨어, 돌 뒤에 여기.
그러니까.
어디 갈라고?
여기.
차 있잖아, 저기.
뭐가, 여기 있어?
앞에, 건너편에 차 있잖아. 레토나 있네.
어디, 안 보이는데? 방 불러줘, 방 불러줘. 몇.
저기, 285.
이거 방 불러주면 안 돼. 나 어디 있는지 몰라.
W 285.
몇 층 있어? 그러네.
야,
어, 오탄 맞냐?
없어, 나도 이제. 나 총알 70발이야. 아, 지나간다. 우리 무소유를 하자.
AR 이거 줄 거 없냐? AR 이거 앞에.
없어, 아무것도 없어.
아, 힘들다, 씨. 빵 뛰고, 씨발. <laughs> 야, 모은다.
아, 뭐야, 뭐야.
뭐야, 이거?
소리 좀 잘 듣고 말해.
애들 딱. 아까 시체에서 먹었어야 되는데, 아까, 씨발.
야, 야, 매봉 좀 가야 돼. 매봉 좀 가자. 지금 가자. 매봉 좀 가자. 어쩔 수 없다. 빨리 타.
아.
운전해, 빨리. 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찍었어?
야, 차, 너 또 타고 가던가, 두 개 타고 가던가.
아, 그냥 가자, 그냥 가.
아, 터질 것 같, 사람 없는데, 이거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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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너 가, 너 가.
나만 나.
아, 저 내렸네. 노란색 간다. 야, 오토바이 지나간다.
아, 무시해, 무시해, 아, 씨.
못 봤냐? 아, <laughs> 빨리.
아, 씨. 야, 씨발, 안녕. 걸로 가. 아, 또 싸운다. 아, 또 싸운다.
봤어, 봤어. <laughs> 봤어, 봤어, 봤어.
봤어? 팔고 지나간다, 팔고. 안녕! <laughs> 지나가, 지나가.
아, 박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. 아, 못 박았어.
렉이 존나 심해. 사람 아니야, 저거?
몰라, 일단 들어가. 사람 있냐?
아, 사람 있어, 여기 사람 있어. 아, 다 사람 있어. 빵이 저기요.
야, 안 들어가. 너 어디가?
매봉전 여기 아니었어?
나 내렸는데, 씨발, 좆됐다, 씨.
매봉전 여기 아니었어? 매봉전 여기.
아, 친구야, 나 내렸어. 친구야.
쏘는 것 같아. 여기 있는 것 같아.
아, 나 빤스런.
있냐?
나야, 나 오토바이야. 아, 근데 여기가 더 노란색이 좀 더 좋은데? 어차피 막 수류탄 까고 난리 났어.
그러니까. 아까 너무 많았는데.
나 언덕에 나의 피, 나, 없다니까?
오탄 줄 거 없지, 난. 너냐, 이거?
아니, 나 아닌데? 나 언덕이라니까.
뭐야. 여기 있어, 주변에 있다.
제발.
이거 주변에 내렸어. 주변 없다 했지?
야, 노란색 가야 돼. <laughs> 좋겠다. 노란색 뚫어야 돼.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노란색 와, 달려, 그냥.
나 주변 사람인데? 오케이, 빨리 올게.
노란색 지금 사람 있다. 치코리타?
나 풀렸는데, 씨.
나 대가리 없어. 난 빵이야.
나?
야, 빨리 와서 좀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몇 번에 지금?
너 차 없어?
아, 차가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, 지금.
너 오토바이 내가 데리고 가지.
존나 쳐맞아가지고.
데리러 가야
방금 안 와도 내가 돌아갈게.
Come on, come on.
안 와도 된다, 이렇게 왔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, 나 방금.
아! 사운드 야, 병가 뭐해? 너 왜 이렇게 피 없었냐, 오토바이? 피 없는데 굳이 왔어.
<laughs> 아, 뭐야, 이거?
굳이 없다니까. 총, 아, 오탄 있지, 너한테.
<laughs> 있어, 있어, 있어.
왜 왔어, 내 진짜.
아, 너 데려왔는데 이거 뭐야?
아,